하하야. 아, 귀엽다. 자, 다음은 귀여운 우리 막내인가 얘가? 지분 막내.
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내 맘인데 왜
없는 건데.
너무해.
너무해.
얼굴이 너무 빨갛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귀엽다. 할게요.
아니, 죄송합니다.
어.
미리 정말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let's go.
우리 우리의 탱그로쪼입니다. 나 오쪼 이런 옷 입은 거 처음 봤어.
아, 너무 야한데?
와, 큰 거 온다!
아, 너무 야해. 아!
자, 자, 자! 채팅 개빨라. 꺼지시고요.
나락단이 몰려왔습니다, 지금.
이 나락을 바꿔줄 우리
콩빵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녀가 나옵니다.
우리의 희망.
진짜 빡치네.
오!
처음부터 하지 마세요. 오!
오, 야.
와우!
잘한다. 어머, 연우.
와, 너무 예뻐.
와! 어떤 거 틀어드리죠?
제가 할게요.
노래 뭐야?
이거 놀리나요? 어머, 와!
와!
와! 우와!
와!
와!
와. 와, my God. 한 번 더. 에, 에, 에.
야 대박이다.
자, 다시. 자, 앉아보세요.
네.
저희가 사실 할로윈인지 몰랐어요.
방금 알아가지고. 아니 있잖아 시간이가 없었어요.
몰랐어요. 맞아.
맞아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두 바퀴 돌았어.
근데 시간이 없었는데 김호준은 쳐맞아야 돼요.
왜요? 허리를 다 끌어놓고 지금 어디가 땡겨하다는 거야?
그래.
어디가? 이건 죄송합니다.
아떼 귀여워.
내가 나도 이거 입으려고 그랬잖아.
근데 너는 지금 잠옷이 뭐예요?
진짜 편해 보이긴 한다. 입고서 자고 싶다 이러더라고요.
맞아.
너무한 거 아니야?
실망이 크다.
이 컨셉이 뭐예요?
저는 오늘 마법소녀예요.
에?
땡.
약간 살짝 흑한 마법소녀, 약간 오렌지 캐러멜 느낌. 난 몰라, 난 몰라, 잘.
콩감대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나가세요.
예.
너 뭔데? 이해를 시키면 오케이 할게.
저는 다섯 번째 계절에 나오는 요정입니다.
지랄하네.
아니, 계절 네 개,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개밖에 없는데 뭔 여섯 번째 계절이에요.
다섯 번째 계절이 어딨어? 나가 다음. 너 뭔데?
너 왜?
설명을 해봐.
아니 갑자기 왜? 이해만 시키면 되죠.
어 이해만 시키면 괜찮아.
아 저는 이제 젖밥입니다.
아 족밥.
젖밥. 네, 젖밥에 이제
족밥춤 춰주세요, 족밥춤.
그러면 족밥춤 잘 추면 너 이해해줄게.
좋다.
못하겠어. 됐다.
<laughs>
아. 박자도 못 맞추고.
뭐야 이거?
이건 설명을 안 해도 바로 이해가 가잖아.
와,
오.
설명을 안 해도 이해가 가잖아.
근데 누가 봐도 저거 할 줄 알았어.
넌 그럼 그런 거 하던가.
나는 예상이 안 가는.
어, 너무 예뻐.
오케이 인정.
아이돌이다, 아이돌.
어.
춤 하나 더 되나요? 네.
정말요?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러세요?
어머.
어!
와.
와, my God.
어머. 야. 왜 이래 왜 이래? 어머.
와.
아 팀장님 이달만을 기다린 이달만을 기다리셨나요?
와.
무슨? 와.
근데 이제 지분을 주기로 했잖아. 여기서 제일 잘한 사람한테 줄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안 사줘도 될 것 같은데.
네,
나도.
누구라고 생각해?
저희는 이제
너 말.
담비요.
담비요, 담비.
애새끼들 양심은 있네요.
아니 왜냐면 어 잘했다.
왜냐면 화장까지 해왔어.
어 잘했어. 어제 한 1.2 정도 뺏기더니.
아니 휴방하는 5일 동안 이거 준비한 사람 같았어.
NS.
아.